드디어 표지판이 보입니다. 아, 창녕군청 1km. 아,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아, 후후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사람을 다 무서워하네. 에이. 와. 아, 도착했습니다. 후, 힘들었다. 창녕 시외버스 터미널 도착했습니다. 와, 리얼 죽는 줄 알았네. 와, 너무 힘드네요, 진짜. 와, 오랜만에 장거리 타니까 감당이 안 되네. 이제 모텔 좀 찾아보겠습니다. 요가 그 시골이라 그런지 야놀자에서 예약이 안 되더라고. 직접 가서 예약해야 될 것 같아. 으이? 아, 도착. 오, 여기 사우나도 같이 하는 모텔인가 봐요. 한번 가봅시다. 자전거 하루에 90km 타고 사우나 하면 그게 막 천국이지 뭐. 다른 게 천국이가. 숙박, 예.
모텔은 반대쪽에.
아, 반대쪽이에요? 다른 데네. 아, 숙박하면은 여기 혹시 막 할인되고 그런 거 있어요?
목욕을 해도 돼요.
예?
목욕 공짜로 해도 돼요.
아, 뭐요, 공짜예요. 아, 알겠어. 저 갔다 올게요, 그러면.
네.
안녕하세요. 이거 혹시 숙박 되나요?
35,000원.
35,000원 하면 그것도 같이 되는 거예요? 그 저기 사우나?
지금 빨리 가야 돼요, 사우나. 혼자지요?
예.
문이 열립니다.
야, 레트로하게 열쇠로 열어야 돼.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. 오, 괜찮은데? 에어컨 있고 침대 있고 테레비 있고 냉장고 있고 화장실 있고 35,000원 이 정도면 가성비 좋네요. 거기다 사우나까지 할 수 있을까? 죽겠다. 사우나가 좀 있으면 문 닫는다 그래서 빨리 목욕부터 하고 오겠습니다. 목욕탕, 목욕탕. 만신창이다, 만신창이.
보송보송해졌습니다. 아, 야, 와, 해지고 있네요. 야, 하늘 보소. 아, 이제 모텔에서 좀 쉬다가 치킨 좀 사 먹으러 갈게요. 아, 죽겠네. 아, 좀 누워 있어야 될 것 같아. 예, 사장님 오늘 혹시 장사하시나요? 그 양념 반 후라이드 반 되나요 혹시? 아, 예, 20분 후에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후식이 두 마리 치킨. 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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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 오늘 진짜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아, 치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 치킨 개봉 개봉. 치킨. 사실 배고파서 <laughs> 배고파서 한 입 먼저 했습니다. 예. 호식이 두 마리 치킨. 와, 다리가 4개나 있네. 아, 야, 다리 혼자 4개나 먹을 수 있어. 아, 오늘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. 아, 맛있는 리액션도 못하겠다. <laughs> 지금 그냥 전체적으로 몸을 이제 걸레처럼 쥐어 짜가지고 모든 에너지를 다 쓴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완전 마른 수건이 된 것 같아요. 저 힘이 하나도 없다. 아이고. 예전에는 막 하루에 막 120km씩 타도 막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늙고 병들었습니다. 다시 운동 열심히 해야지. 웬만하면 음식 남기는 거 안 좋아하고 굉장히 많이 먹는 편인데 오늘 이상 힘들어서 못 먹겠어요. 밥을 못 먹을 정도로 사람이 힘들어질 수도 있구나. 맥주 4캔 사왔거든요. 4개 사야 할인해 주잖아요. 딱 요거만 먹고 자야겠습니다. 아유, 힘드네. 아유, 죽겠다. 아, 오늘 여기까지 하고, 내일 뵙겠습니다. 으이.
현재 시간 9시입니다. 이거 이제 이상하게 너무 피곤한데 잠이 안 와가지고, 더위 먹으면 원래 그렇나? 잠이 안 와서 한 새벽 한 2시? 한 3시쯤에 힘들게 잠이 들었는데, 아씨 어디 저 옆방인지 위층인지 어떤 사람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싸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한 2시간 3시간밖에 못 잔 것 같네. <laughs> 아니 무슨 에어컨은 물 떨어지는 데를 요 화장실에다가 설치해놨노. 이게 아침에 모닝 응가 노는데 <laughs> 물이 떨어져가지고 다리에 물 다 튀었어요. 구조가 희한하네. 안녕하세요. 수구레국밥 한 개 주세요. 선지. 이거 한 컵이 얼마예요?
1,000원이요.
한 컵만 주세요.
난 한 개.
감사합니다.
고기 2천짜리 내려줄까요? 3천짜리 내려줄까요? 내려줘요.
아우 더워라.
예, 6,000원.
잘 먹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예.
어이 배불러. 제가 원래 수구레국밥을 좋아해가지고 수구레국밥 보이면 바로 사 먹거든요. 와, 근데 여기는 클래스가 다르네. 맛있네요. 아, 자전거를 갖고 와서 막걸리를 못 먹은 게 아쉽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폭염주의보가 내리면은 집에서 쉬는 걸로 하도록 합시다. <laughs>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아이.